자, 두 번째 실검 인스타 래퍼 트루디입니다. 독보적인 실력으로 힙합 경연 프로그램 우승자로 이름을 알린 래퍼 트루디가 사랑에 빠졌습니다.
음.
상대는 바로 꽃미남 프로야구 선수로 유명한 케이티 위즈 소속 투수 이대은 선수인데요.
야, 대박이에요.
지인의 소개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해서 풋풋한 사랑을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잘생겼어요. 소속사 역시 두 사람이 현재 좋은 감정을 가지고 교제 중이며 앞으로 많은 응원을 부탁드린다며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데뷔 후 첫 미니 앨범을 발표하고 뮤지션으로서 활약을 예고한 트루디. 컴백과 동시에 핑크빛 소식을 전하게 되면서 겹경사를 맞았죠. 촉망받는 랩스타와 스포츠스타의 만남, 사랑도 일도 제대로 잡으시길 응원할게요.
트루디와 이대은의 열애 소식 전해드렸었는데 이번 주 아이돌 그룹의 멤버의 결혼 소식이 전해졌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그 뭐 미모의 뮤직비디오 감독 그 이사강 감독과 그 이제 아이돌 그룹이죠.
네. 네.
그 빅플로 멤버 그 론이 이제 깜짝 결혼을 발표를 했어요.
아.
그 론은 그 이제 팩트인스타에도 이제 얼굴을 비춘 적이 있는 아이돌 그룹
예.
음, 네네.
멤버인데 정말 모델같이 너무너무 잘생긴 정말 비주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우, 그러네요. 예.
근데 진짜 어제 그 두 사람, 특히 그 이사강 감독의 그 열애설이 나온 이후에 하루 종일 이제 실시간 검색어에 이름이 올라왔었는데 이 문제는 이제 배우 사강 씨로 이제 착각을 하고 <laughs>
어.
아, 그럴 수 있네요.
많은 분들이 예.
그럴 수 있죠, 충분히.
많은 분들이 좀 되게 많은 또 이제 소속사에 엉뚱하게 또 문의가 가고 그렇다, 그랬다고 합니다.
에. 네네.
음.
근데 사실 이제 그 사강 씨는 이미 이제 결혼을 하셔갖고 지금 벌써 애가, 애가 둘이신 이제 어머니십니다. 이제 유부녀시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는 분이시고요.
예, 예. 음.
하여튼 뭐 두 사람은 이제 무려 그 열한 살 나이 차이의 그 연상연하 커플인데 내년 이제 일월 이십칠일 결혼을 하겠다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 아무래도 뭐 이제 연상연하, 열한 살 연상연하 커플 소식이다 보니까 대중들의 관심이 굉장히 깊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무튼 뭐 두 분 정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예.
네, 뭐 이사강 씨도 그렇고 그리고 론 씨도 그렇고 너무 선남선녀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강 씨도요.
지금. 네. <laughs> 지금.